이제 게임 다 끝났는데 어떻게 해요?
여러분들 혹시 시범맨 아저씨랑 게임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?
네.
네. 어, 네.
그럼 저희가 특별히 시범맨 아저씨랑 게임을 해서 이기면은 저희가 보너스로 오 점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막 지면.
지면은 플러스 점수는 따로 없고요. 이기면, 이기면 보너스 점수 드릴게요.
시범맨 아저씨 나와주세요.
네, 그러면 각자 어떤 시범맨과 대결을 펼칠 건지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 백마요.
저 백마요.
저 황마요. 황마.
먼저 백마는 마이린티비님과 저, 그리고 황마는 간니님과 플로라. 진짜! 아니 말을 뭐가 힘들어, 플로라! 저 은기와 플로렐라, 플로렐라의 님이. 아, 뭐야, 이름이 헷갈려. 다시! 먼저 백마는 마이린티비님과 저, 그리고 황마는 간니님과 플로라님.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
네, 네, 먼저 차를 두 개씩 골라주세요.
이거.
네. 그럼 시범, 시범맨은 이거를. 아까 똑같아. 가라! 똑같아. 더 가라!
못합니다.
시범맨 저렇게 폰만 잡을 것 같아요.
그러다 못해요. 그러다 못해요.
폰만 잡을 것 같아요, 역시. 아, 최강의 차다, 최강.
그쪽으로 하면 부딪히는데요. 역시.
오!
역시. 오!
무섭다. 세게.
세게 쳐버려. 세게 쳐버려.
세게 쳐버려. 와! 세게 쳐버려. 와!
자, 간니님 승리! 예! 자, 이번엔 저 플로라와 시범맨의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하세요.
나 칠 것 같아, 나중에 시범맨 차.
아웃.
가란! 가란! 그렇지, 아웃. <laughs> 그렇지, 아웃. 아웃.
이겼다. 아웃. 무슨 아니네? 어, 이겼다.
오.
이건 이 정도 가수도 이겼어.
어?
이 정도 가수도 이겼어요.
<laughs> 요만큼 알았어, 이겼어. 네, 이제 저 마이린과 백마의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차부터 고를게요. 저는 이거 두 개.
안 돼, 안 돼.
이게, 이게 제일 좋아요. 네, 저부터 해볼게요.
이건 내가 잘하지.
가라! 가라! 그렇지! 아니.
못 맞춰, 못 맞춰. 안 되죠? 안 되죠.
마이린티비님 이겼어요. 가라. 그렇지.
그렇지.
오! 못 맞춰, 못 맞춰, 못 맞춰, 못 맞춰.
그러다 못 맞춰요.
아, 이게 다! 어, 아, 이게 다! 어, 아, 이게 다! 와, 이게 다! 아, 떨어졌다, 떨어졌어.
이제 제가 은기와 시범맨이랑 같이 하겠습니다. 내 거. 먼저 하세요.
아, 똑같네, 똑같네, 다.
먼저 하세요. 먼저 하세요.
가위바위보 그냥 공평하게 가위바위보.
떨어진다! 이거부터, 이거부터.
이거 버리는 거야, 버리는 거.
하세요. 하세요.
이게 버리는 거였어, 저건.
예.
이겼다! 이번에 시범맨하고 대결에서는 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와, 다 오 점씩 받겠네요.
십칠 점!
네, 토이챔스 일 회 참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오늘 총 점수 집계를 통해서 최종 우승자는
난 이미 졌어. 나 기대 안 해.
은송티비님입니다.
예! 예! 예!
아, 내 이 등만 하면 좋겠다.
우승하신 은송티비님께는 저희가 특별히 제작한 토이챔스 트로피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부럽다.
완전 멋지다.
꼴찌만 해.
와,
짜잔. 플라스틱. <laughs> 아주 기쁘고요. 앞으로 음, 영상을 더 많이 찍을게요.
네, 제가요 토이챔스에 출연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이고요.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유튜브 하겠습니다. 헬로플로라와 토이챔스 많이 사랑해주세요.
저도요. 구독도 해주세요.
이번엔 토이챔스에 와서 일 등을 많이 못 해봐서 좀 아쉬웠어요. 다음에 또 하게 되면 그때는 일 등을 꼭 많이 할 거예요. 왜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. 네, 아마 다 같은 생각일 거예요.
아, 제가 오늘 토이챔스에서 참가하게 됐는데, 아, 마지막에 양궁 대결에서 <laughs> 마지막에 마이너스 일 점 나오고 마이너스 사 점이 나서 어, 약간 아쉬웠지만 그래도 오늘 미니게임에서도 일 등 많이 하고 그래서 아, 정말 좋았어요. 다음에도 또 토이챔스 하면은 불러주세요.
네.
저도요.
근데요, 제가 이거 하면서 제일 아쉬웠던 점은요.
한 번도 일 등을 못 해봤던 거?
제가 한 번도 일 등을 못하고 삼, 삼 등이랑 이 등밖에 못한 거예요. 다음에는 꼭 일 등하고 말 거예요. 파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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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도 열심히 했는데 저희한테 뭐 없어요? 네.
네, 우승을 못하신 분들도 저희가 고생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참가상으로 트로피를 하나씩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똑같은 건가요?
아이.
아니에요.
뭐예요? 일단 물 따라서 마시면 돼.
전 이거 주세요.
어, 이거 안에 뭐가 있는데?
이걸로 주세요. 아, 그걸로 주세요.
나도 있는데?
여러분들이 이제 참가상 트로피를 받은 대신에 우승하신 은송티비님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분은 마지막 인사할 때 음성 변조를 저희가 특별히
오늘 토이챔스 참 재밌었고요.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럼 안녕!
최고의 활약, 은송티비.
수, 당, 내가 이겼다!
유, 유.
아, 예! 저 은기와 플로렐라 <laughs> 간니닌과 프로라. 가라! 역시! 이건 아니죠. 일 등! Yes! Yes! 세 번 연속 일 등! 이겼다!